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공주 원장입니다. 24년 시험 대비 GS 2순환 통합 청제 문제풀이 특강 설계시공 7주 1일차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7번은 봤죠? 27번 봤고 28번부터 봐야겠죠. 지금 여기 A 접점 27번요. A 접점, 이건 B 접점이죠. 그래서 이걸 푸시 버튼을 누릅니다. 아니, 여기 신호가 들어갑니다. 신호가 들어가면 PB라고 써있지 않았으니까 푸시 버튼이 아니라 신호가 들어가면 붙는 A 접점이죠. 자, 이게 붙죠. A 접점. 자, A 접점 신호가 들어가면은 이 B 접점인 XA는 이것은 떨어지게 되죠. B 접점이니까. 그래서 여기는 XB는 신호가 나타나지 않고 여기는 여전히 이 B 접점, A 접점에 신호가 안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그대로 붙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XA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XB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28번. 자, 유도 전동기를 현장과 제어실 어디서도 기동 및 정지 제어가 가능하도록 배선회로를 구성하고 작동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푸시 버튼 스위치 PB1 2개, 그다음 푸시 버튼 스위치 정지용 off 2개, 그다음 A 접점 1개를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나오면 아마 거의 그대로 나올 거예요. 작년 시험에 제연설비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은 제연설비라고 되어 있지만은 펌프, 뭐 저수위, 고수위, 뭐 식균세로 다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저희 책에는 23회 지금 기출이 안 실려 있는데 이 계산 이론 뽀개기에 실어 놨습니다. 여기는 미처 깜빡 하셨다고 해요. 근데 이제 거기 같은 경우는 타임 차트 같은 경우 배점이 높았는데 타임 차트는 그 전에 한번 나온 적이 있고 누구나 예상을 못했다고 하는데요. 타 학원 이제 뭐 강사님들도 해설 영상 다 들어보셨겠지만 시험에 또 나올지 좀 고민해 봐야 된다. 타임 차트까지 계속 해야 될지 저희 책에 나와 있는 거 앞에 우리가 25번에서 풀어봤던 거 24번이라든가 이 정도 이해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회로 구성을 이렇게 한다는 거죠. 회로 구성. 그래서 이 푸시 버튼 2개 off, push button off 2개, 그 다음에 그죠? 이렇게 2개 썼고 PB, 그 다음에 PB on 2개 썼고, 그 다음에 A 접점 하나 쓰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그려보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 푸시 버튼을 이걸 누르면, 자, 이걸 눌렀습니다. 누르면은 이 MS 전자 개폐기죠. 전자 개폐기의 전류가 흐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돼서 계속 폐로가 형성이 되게 돼요. 그래서 신호가 들어가면은, 그리고 이제 여기 현장 뭐 제어실인데 물리적으로는 사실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겠죠. 근데 이제 회로는 이렇게 가깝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어실 현장 이렇게. 자, 아무튼 푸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MS 전자개폐기가 여자 돼가지고 이 폐로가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전류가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모터를 돌려주게 된다는 유도 전동기가 기동이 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푸시 버튼 off를 누르게 되면 여기서 폐로 형성됐던 게 이렇게 끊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반대로 이제 전자개피가 여기가 전자기가 사라지게 됩니다. 즉 소자가 돼서 자기유지가 해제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도 전동기는 정지하게 됩니다. 전류가 끊기게 되니까요. 그 다음 이제 이것들은 시퀀스 제어별로 심벌에 대해서 제가 적어놨는데 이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또 모르죠. 이거 뭐 그려봐라 내지는 설명해봐라 간단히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점검 실무 쪽에서도 나올 수 있고 설계 시공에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29번 플로우 스위치에 의한 펌프 모터의 레벨 제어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재밌죠. 저도 사실 시퀀스에서 저는 전기 기사를 공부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시퀀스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 있는 이성훈 관리사한테 좀 배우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공부하신 분 전기기사 분에게 이제 배우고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사실 타임 차트 같은 경우도 전기기사에서 한 번씩 나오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소방설비 전기에서 이제 한 번씩 나오는데 그걸 관리사 시험까지 내는 것이 타당한가는 좀 의문이 듭니다. 자, 아무튼 자, 이 그리는 방법을 제가 다 해설을 다 달아놨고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걸 그리셔야 된다는 거죠. 이걸 이 539페이지에 있는 539페이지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그려놨죠. 이렇게. 그리고 이 선로도 지금 다 그리지 않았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것들을 다 그린다는 겁니다.
자, 지금 자동 수동 돼 있는데요. 우리가 펌프실 제어반을 가봐도 이 수동으로 놓을 수도 있고 핸들하고 돼 있죠. 또는 자동으로 놓을 수 있으니까 사람이 이건 손으로 어차피 자동으로 놓을 수도 있고 수동으로 놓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근데 먼저 이제 수동으로 우리가 제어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 수동으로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때 이제 이 푸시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푸시 버튼 누르면 방금 봤던 그 회로처럼 이 MC 전자개폐기의 자기유지가 되겠죠. 전자 접촉기에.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제 MC12에 전류가 흐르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지금 눌렀죠. 눌렀으니까 이렇게 가지고 이건 THR은 열동 계전기예요. 과부하가 흐르면 그냥 끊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서 모터를 돌려주게 됩니다. 이렇게 폐로를 형성한다는 거예요. 자, 이대로 그냥 기억을 하세요. 자, 이제 문제 조건에 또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푸시 버튼 off를 누르게 됩니다. 이렇게 딱 누르죠. 그러면 여기가 회로가 끊기게 됩니다. 끊기겠죠. 그러면 이 전자 접촉기에 있던 이 자기유지는 없어지게 됩니다. 이걸 소자라 하죠. 소자 하니까 여기 끊기니까 모터는 정지되게 됩니다. 자, 자동 제어를 한번 볼까요? 자, 자동 제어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자, 지금 배선 차단 MCB1인데 여기 이제 전류는 계속 투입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저수위가 되면 플로우 스위치가 ON이 됩니다. 플로우 스위치가 ON이 돼가지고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또 모터가 돌아가지고 수조에 물을 공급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고수위가 되면 플로우 스위치가 이번에는 off가 되겠죠. Off가 됩니다. 그래서 회로가 끊기게 되고, 따라서 MC 전자접촉기는 자기유지가 없어집니다. 즉 소자가 되고 모터는 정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열동 계전기는 말 그대로 끊어주는 거니까 과부하 흐르게 되면 얘가 끊어져 버려요. 그냥 끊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회로가 정지하게, 모터가 정지를 하겠죠. 자, 30번, 31번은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32번.
자, 31번 이렇게 조건이 되어 있는데 보조회로 그린 방법도 제가 설명을 했고 동작 순서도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동작 순서를 좀 익혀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푸시 버튼을 누르겠죠. 그러니까 이 아까 우리가 봤던 이 회로 있잖아요. 회로 그림을 일단 기본적으로 익혀 놓으시고 23회 때도 이 회로가 그대로 나온 거예요, 사실. 그래서 푸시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거 누르면은 이 전자접촉 MC, 이거 누르면 여기가 다 회로가 붙습니다. 이건 다 붙어요. 여기 붙고 여기 붙고 여기 다 붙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오히려 떨어지겠죠. 비접점이니까. 자, 그래서 램프가 RL이 점등되게 됩니다. 이렇게. 당연히 GL은 소등이 되겠죠. 비접점이니까. 자, 열동계전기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열동계전기가 과부하 걸려서 이게 끊기게 되면 당연히 전동기는 정지하고 이 램프도 얘가 끊기니까 전류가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소등이 되게 됩니다. 그쵸? 근데 이제 열동 계전기가 정지되면 여기는 전류가 흐르지 않고 이렇게 가서 여기 이 YL은 점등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건 타이머 비접점이에요. 좀 평상시에 붙어 있죠. 자, 지금 기역에서 우리가 RL 램프가 점등되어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자, 이걸 누르니까 이렇게 붙고 여기 다 붙고 여기 떨어지고 이게 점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타이머 T 접점을 여기다 붙여놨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냥 이 전자접촉 MC는 소자가 돼버려요. 끊깁니다. 이렇게. 그래서 끊기가 되니까 MC 여기 다 소자가 돼버리고 여기가 끊기게 됩니다. 이때 이 MC가 끊기면 반대로 이 B 접점은 붙어 있겠죠. 그래서 이 GL 램프가 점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T 접점, 그러니까 타이머 T, B 접점의 역할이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22회 때 이제 우리 시험에 이제 나왔던 것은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유를 쓰시오. 회로를 뭐 그려라 뭐 이런 거 나오지 않고, 기본적으로 이제 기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려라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는 나오지 않았고 그게 맞다고 해요. 근데 이제 기본적인 것들, 지금 우리 교재에 있는 것들 여러분들 좀 익혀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3번, 4번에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자, 이게 Y결선 기동전류는 델타 결선에 비해 몇 배가 되냐 이렇게 쓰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것은 여기다 하나 적어 놓으세요. 18회 때 이미 점검 실무에 나왔던 겁니다. 나왔던 것이 또 22회 때 또 나왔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기출문제를 좀 익혀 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또 이게 세 번 연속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혹시 나오면은 제가 정리해 놨으니까 이렇게 풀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자, 델타 전류분의 Y 전류 이렇게 되는데요. 루트 3과 루트 3은 그냥 3이 되죠. 그러니까 3분의 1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Y 결선 기동전류는 델타 결선 기동전류 3분의 1 값으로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제가 잠시 쉬었다가 다음 강의 조금 더 나가도록, 계산 문제 이제 좀 나가도록 할게요.